바나나 바나나 가구나 내주구나
정빈이가 끝났네.
날씨 추워져서 곤충.
빈토리TV 망가졌네, 망가졌어. 솜사탕.
너무 많아.
이거 갖고 가면 싫어.
아니야, 너무 많아.
전 고구마 오늘 3개 켰어요.
정빈이 진짜 잘 만들었네. 그 무슨 춤이에요?
알파벳 송인데요.
하나는 꼼 사송이었고.
정빈아, 여기 고래밥도 있네.
응, 응.
돼지 꿀꿀이.
여기 뭐라 그러고?
아, 이거 같이, 아, 안 돼요.
응, 응.
뻘 먹고 눈을 뚝뚝 흘렸어요. 할머니.
응, 고마워.
엄마.
응.
잘 꾸며져요.
암컷은 진짜 반짝반짝하네.
네, 맞아요. 암컷이 원래요.
원래 그래?
네. 다 넓적사슴벌레예요. 암컷은 원래 이렇게 작은데요. 여기 싸울 때 공격 무기가 되는 거예요. 색이 나는 이 사슴벌레 암컷이 제가 여기에 놔주니까 아까 혀로 이 젤리를 아까 핥아서 먹고 있었어요.
이름 쓸게. 잠깐만 기다려봐.
오, 사슴이야, 얘네들?
네, 새들은 다 사슴이에요. 코스코스예요.
와, 너무 잘 그렸네요.
저요? 저 깜깜이 아닌데요. 엄마, 어디 갔다 왔노? 똥 싸고 왔어. 바나나 차차, 바나나 차차, 다같이 랄랄랄랄라 호.
좀 이상해요. 궁실궁실.
이 사탕이 근데 그 씹으니까 껌처럼 변했어요. 그 국민생태원에서 저는 왕사슴벌레랑 짱뚱이 봤어요. 싱 야호 야호 When the cookie drama. 꽃이네? 엄마, 선물 꽃이에요.
고맙습니다.
이 부분은 추가해드릴까요?
2인분이요? 네, 어떤 음식 추가해 주시는 거예요?
이런 음식들만 할 거예요. 푸딩 커스타드 푸딩 아니에요? 베리는 베리는
케빈 보고 싶어?
엄마 또 먹고 있어요.
우리 이제 가자, 집에.
아, 싫어, 싫어, 싫어요.
왜?
여기서 재밌게 놀고 쉬고 가요. 가위가위보.
보자.
얼룩말이랑 돼지.
응?
원숭이 두 개요.
어, 원숭이 찾았네.
몽키 원.
벌써 맞췄어?
네.
오!
가위가위보. 아이고.
작은 일에도 자꾸만 화가 났어요.
할미가 넓적국이 된 거 아니가? 더워.
어, 서아랑 미술하네.
야호, 신난다. 야.
<laughs>
마스크를 끼면 물도 못 먹는데 마스크를 끼는 거예요.
응.
시간 늦었고 다음에 또 초대하자.
싫어요. 오늘 초대해요.
내일 어린이집에서 또 만날 거잖아.
똥처럼 마구 뭉치고 있어요. 똥 만지려고. 이렇게 똥 색칠하는 가로수도 있어요.
이거 다 색칠 돼 있잖아요.
아니 그냥 물감으로 할 거야.
이걸 또 무슨 색깔로 색칠한다고?
알록달록 여기는 갈색 그렇게 할 거예요. 한 번만 제발 제발. 아니 이렇게 살살 어디에도 묻으니까 살살 그러니까 이건 괜찮고 그 다음에 그리고 이쪽 부분을 했어요.
여기에?
이렇게요.
눈 들어오네.
또 시모토니와 신사니 무슨인조 가끄로 때니무나 시넨다. 제가 일본어를 참 잘하긴 하죠.
정빈이 작품 붙이는 거야?
네. Cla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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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ap your hand and stop. The good and the cookie crumble. The do and the cookie crumble. The do and the cookie crumble. 서와 생각하면서 있었어요. 서와랑 같이 노는 것만 제일 좋고. 나 영어 탭 찾는데 나 어디 있어? 그거 영어 탭? 보세요.
와, 정빈이 따라 쓰지도 않고 스스로 쓴 거야?
응.
와.
사마귀 여기 엉덩이에서 긴 가느다란 기생충이 좀 나왔어요. 사마귀 애벌레가 태어난 부분이에요. 엄마, 내 박스북 카르스 좀. 저 싫어하는 거라서 안 먹어.
그럼 생선 줄까?
네. 넘어졌을 때 내 먼저 달려와. 내가 날 농부의 사랑하는 우리 엄마는 진짜 사랑해요. 이런 건데요. 제목을 좀 모르겠어요. 아이가 입어.
네가 먼저 해. 할아버지 니는 무조건 무기다.
맞췄어?
응.
보자. 우와, 한 번 더.
어.
한 번 더.
응, 맞았어.
어, 또 맞췄어?
어.
우와.
어. 정빈이 엄청 잘하는데. <laughs> 계속 맞히네.
우와, 세 번이나?
연속 맞히네. 어,
어머, 정빈이가 끝났네.
할머니는 세 번밖에.
아하. 엄마 끝. 다 했어.
아이, 엄마.
이번엔 정빈이가 이길 거야?
응. 꼭 이기고 말 테야. 소금 만드는 줄 알아요? 그럼 제가 알려줄게요. 먼저 사슴벌레랑 이런 걸 준비해서 이 핀을 꽂아줘보세요. 이렇게 X 모양을 해서 이렇게 꽂아. 턱에 딱 꽂아요.
아, 그렇게 해서 못 움직이게요?
네. 제가 지금 곤충 관련은 곤충 박사라서 그러는데 혹시 비밀번호 아시나요?
정말 멋지네요.
햇집에서 영상 보는 거 제일 좋았어요. <laughs> 아, 그거. 난 생각이 안 나네. 엄마 등 잡아봐. 털뭉치 너 공기분 소리 이런 거 알아? 모르지, 모르지? 이거 털뭉치 무시 터가지고 난 이정민.
풍뎅이?
응, 이거 보세요. 풍뎅이. 나는 왜
핫도그 냄새가 나?
응.
찾아봐, 정빈이가.
감자 핫도그는 싫어요. 여기 사슴벌레 죽어 있는 거 하나 있다.
감자 두 개 매운 오징어 밥.
아이고, 머리 조심.
여기 사슴벌레.
이걸 어떻게 봤어? 어머, 어머, 먼지, 먼지.
맞죠?
이걸 어떻게 봤어?
사슴벌레. 또 사진 거.
초콜릿?
응. 사박스다. 맛있어.
캐롤입니다.
초콜릿 과자야. 그런데 이런 건 내가 마음에 안 들어있는 과자고, 응, 이런 거는 내가 싫어하는 과자고.
이건 마음에 안 들어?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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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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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와 만나고 싶어. 계속 계속 만나고 싶어.
내려오세요.
이렇게 달고 거야. 콜라 먹어도 돼요?
아니요.
그래도 한 번만 먹게 해주세요. 아이고, 아이고. 아, 뜨거워.
응. <laughs> 이걸 또 어떻게 봤어? 왜 슬픈데, 왜? 이제 날씨 추워져서 곤충 다 겨울잠 자러 들어갔다 했지. 봄에 잡아야지, 봄에.
여기 곰매미 있네. 아, 아이고, 싫어요. 엄마, 여기 곰매미 한 마리. 더워.
<laughs> 아, 여기 맞네.
한 마리 있다. 곰매미 여기 이렇게 곰매미가 진짜 많아졌어. 엄마, 곰매미 한 마리 이거 더 잡았는데. 안녕히 가세요. 네. 더 정글.
어, 스스로 할 수 있어?
가위가위보.
자, 엄마 먼저.
이겼다!
우와, 정빈이 다 나왔네.
엄마 근데 여기 보 있네.
정빈이한테 공이 갔네.
잘 들어봐.
응?
쿠쿠가 맛있는 장국빵을 완성합니다. 밥을 잘 넣어주세요. 낙서처럼 생기는 해오리 바람 이렇게 그리려고 해요. 해오리 바람.
그냥 낙서 아니에요?
아니에요. 해오리 바람이에요. 오늘 시작. 싹싹싹. 점점 커집니다.
이거 뭐야?
풍뎅이. 검색해서 그냥 젖었어요. 우와! 엄마 이거 보세요. 왕사슴벌레. 사슴풍뎅이.
응.
왕사슴벌레. 딱정벌레. 딱 붙어서 나머지는 빨며 먹고 있네요. 넓적덕 넓적 넓적 사슴벌레. 안녕히 가세요.
<laughs> 잘 다녀오세요.
먹을 거 없나 싶어서 껌을 하나 먹었는데 할아버지 드실래요 했는데 할아버지가 안 드신다고 해서 내가 바로 먹어치웠. 내가 껌을 <laughs> 너무 좋아해서 껌도둑으로 유명해. 왜냐면 껌 한 개만 씹으면 딱 작아지니까. 껌이랑 섞으면 무슨 색이 나올까 궁금해서 서화집에 있는 개 두 마리 키우던 그 한 마리는 왜 죽었을까요? 그럼 서화는 그럼 잘 살고 있을까요? 우영이랑? 진짜 진사갈비 우리 와봤지. 진사갈비. 준비를 잘하니 현재 짠에 들어가네. 이런 노래야.
러브버그, 개미, 매미, 나방, 꿀벌, 매미. 제가 벌써 왔습니다. 배서가 어떻게 여기까지 온 거야? 싹스 싹스 파 싹스 파. 사자가 잔다. 고양이가 잔다. 사자가 걷는다. 개구리가 온다. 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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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쓸 줄 알지? 사, 시, 스, 세, 소. 일본 복숭이 노래. 무시무시니니 무시니닌. 아니, 엄마가 얘기를 해야 내가 부르지. 니닌 무시닌 자라 무시니닌 그 쌤을 끼누라 이르니닌 까끄러뜨시는데 무시니닌.
모슈니니 모슈닌자라 모슈니니 나무라기노 까끄레뜨시노
반말해서 미안해요.
네. 앞으로 좀.
엄마 이거 보세요. 뿔장 종이장 풍딩이 수컷까지 만들었어요.
와, 진짜 멋지게 잘 만들었네.
종이를 딱딱 꽂아서 푹 다 붙인 거예요. 클래스 박수 떨어진다고 했지요. 엄마 왜 팔을 이렇게 두어요? 엄마는 그렇게 하지 말라고 했죠. 빨리 책 읽어요.
그럼 저거 밖에 거실에 놔두고 오세요.
싫어요. 얘네들과 잘 거예요. 난 곤충 박사라고 불러줘. 엄마는 공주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